Do it yourself 하기 전에 다 끊어보고 네가 먼저 그리고 나하고 비교해 보는 거야. 알겠지? 물론 이제 테스트 불러가지고 다 자근자근자근 하는지 다 확인을 해볼 텐데 그래도 보기 전에 다시 한번 pause 누르고 네가 먼저 끊을게 해보고 해봐. 그래 효과가 더 있어. 됐지? 아직 안 했으면 빨리 간다. In the summer, 여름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 The beach of 부산, 또 of는 안 끊는 거라고 얘기했습니다. 부산의 해변은 주어. Is filled, 채워져 있습니다. 그런 다음 또 전치사 플러스 명사, 관광객들로 with tourists. 근데 또 who가 나와서 WH 나오면 끊으라고 했었어. 어떤 관광객들인지 is enjoying holidays, 휴일을 즐기고 있는. 쫙 직선형으로. 간단하지? 오케이. 12번. Regular exercise, 규칙적인 운동은 will play가 동사, 동사 뒤에 명사 한 덩어리 an important role, 중요한 역할을 할 거다. 또 전치사 나왔으니까 끄는 거야. 그럼 중요한 역할을 할 거다에 대한 보충 부연 설명이야. In helping, 자, 전치사 나온 다음에 ing가 나왔어. ing도 동사 출신이니까 뒤에 명사 한 덩어리 이렇게. 근데 왜 여기서 끊어? to 나왔으니까. 됐죠? 그래서 당신을 돕는데, 근데 당신을 돕는다에 대한 또 보충 설명인 거야. 뭐 하도록 도와? To stay healthy. 동사 뒤에 형용사 한 덩어리. 건강해지도록 유지하는 걸. 한 번 더. 규칙적인 운동은 주어 will play an important role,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중요한 역할을 한다에 대한 보충 부연 설명. 당신을 돕는데. 또 돕는 것에 대한 부연 설명. 뭐 하도록 도와? 건강해지는 것. 건강을 유지하도록. 됐죠? 이게 직선형이야. 그렇지. 13번. 자, 또 이렇게 한다고 그러잖아. One of the best ways. 최고의 방법들 중 하나. of 안 끊고요. 는 주어인데 동사 나오기 전에 to가 나왔네. To improve your English. 여러분의 영어를 향상시키는 최고의 방법들 중 하나는 인데 원래 to 나오면 끊는데 is to는 합쳐. 이런 건 하나씩 배우면 돼. 것이다 이렇게 번역하면 돼. 다시 한번 be to는 원래는 to 나오면 끊는데 합쳐주고 뭐만은 것이다. 그럼 또 동사 뒤에 명사 한 덩어리, 영화를 보는 것이다. In English, 영어로. 쉽죠? 한 번 더. One of the best ways. 최고의 방법들 중 하나는 어떤 방법이야? To improve your English. 여러분의 영어를 향상시키는 최고의 방법 중에 하나는 is to watch movies. 영화를 보는 것이다. In English. 영어로. 끝. 14번. 자, 전치사 접속사 이번에 떴네요. After the 2002 World Cup success. 2002 월드컵의 성공 이후로 he, 그는, 자, 스위치가 뭐냐면 이적하다야. 그가 이적했다. 그럼 동사 뒤에 전치사 나왔으니까 끊는데 합치려고 노력해봐.
To PSV Eindhoven, 아인트호벤으로, PSV 아인트호벤으로. 뭐 하기 전에 마침내 joining, 그 ing도 동사 출신이니까 뒤에 명사 한 덩어리 joining Manchester United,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 합류하기 전에 in 2005, 2005년도에 누구니? 그렇죠. 우리 지성파, 박지성 선수 얘기입니다. 됐죠? 14번이었고요. 15번. Last year, 작년. Your contributions 주어야. 여러분의 기부가 주어. Help 도왔는데, 자, 잘 보자. More than이 뭐뭐 이상인데, 아니 동사 뒤에 명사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뭐뭐 이상, 3,000명 이상의 학생들까지가 하나의 명사인 거지. 됐죠? 그러면 3,000명 이상의 학생들을 뭐 했다? 도왔다. 동사 뒤에 명사 한 덩어리. 근데 나 왜 여기서 끊니 또? 그렇지. 또 다른 동사가 나왔으니까. 그러면 또 도왔다에 대한 보충 부연 설명인 거야. 뭘 도와? 나오네. 성취하도록. 근데 동사 출신이니까 뒤에 명사까지 한 덩어리인데 여기까지 5분 안 끊으니까. 자, 근데 또 higher education 그럼 내 새끼들은 또 더 높은 교육이라고만 번역할 거 아니야. Higher education이 뭐냐면 대학 교육을 보통 뜻하는 거야. 알아도 대학 교육에 그들의 꿈을 성취하도록. 한 번 더. Last year. 번역해봐. 번역하면서 쫓아와. Last year. 작년. Your contributions. 당신의 기부들이 help more than 3,000 students. 3,000명 이상의 학생을 도왔다. 뭐 하도록 도와? Achieve their dream of a higher education. 더 높은 고등교육, 즉 고등교육은 고등학교가 아니라 대학이야. 대학 교육의 꿈을 성취하도록. 끝. 16번. 아. According to a document, 전치사 플러스 명사, 한 문서에 따르면. 어떤 문서인지 또 설명이 나오네. By the Viking Adamnan, 바이킹이었던 아담난에 의한. 또 시간 정보 나왔네. 기원 후 565년경. 그 다음 여기 주어. 한 생명체가 주어인데 장소 정보가 먼저 붙었다. 아, 스코틀랜드 그 네스호라고 들어봤니? 모르면 넘어가고. 모르네. 자, 네스호에 있던 한 생명체가 동사 was killing people, 사람들을 죽이고 있었다고 합니다. 되니? 한 번 더. According to a document, 어떤 문서에 따르면 그 문서가 무슨 문서인지 보충 부연 설명. 직선형, 영어는 직선형. By the Viking Adamnan, 바이킹이었던 아담난에 의한. 또 시간 정보 기원 후 565년경. 에 이 바이킹이었던 이 문서에 따르면 한 생명체가, 근데 생명체에 대한 보충 부연 설명이 지금 붙어 있는 거야. 장소 정보. 되니? 스코틀랜드 네스호에 있던 한 생명체가 was killing people, 사람들을 죽이고 있었다. 좋아. 17번.
뭐 이것도 어렵지 않네요. As the, 아이고, as는요. 잊지 마세요. 저랑 수업을 쭉 해온 애들은 알겠지만 입에 붙여놔야 돼. 시작. 할 때 함에 따라 하기 때문에 하는 것처럼. 이러면 한 90% 해결됩니다. 들었니? 안 쓸 거야. 안 쓸 거야. 네가 지금 듣고 외워. 시작. 할 때 함에 따라 하기 때문에 하는 것처럼. 한 번만 더. 시작. 할 때 함에 따라 하기 때문에 하는 것처럼. 입에 붙여놔. 한 번만 더. 할 때 함에 따라 하기 때문에 하는 것처럼. 외웠지? 간다. 뭐 할 때 함에 따라 하기 때문에. 수요가 주어고요. 또 to 나왔으니까 끄는 거야. 다운로드. 아, 디지털 음악을 다운로드 하고자 하는 수요가 grow. 성장했을 때, 성장함에 따라 성장했기 때문에 다 좋네. 애플은 주어 decided 결정했다. 주어 동사는 짧으니까 끊어주고 합쳐주고. 뭘 결정했어? Created its own MP3 player. 자신들만의 MP3 플레이어를 만들도록. 됐지? 한 번 더. 수요가, 수요에 대한 설명. 무슨 수요? 아, 디지털 음악을 다운로드하고자 하는 수요가 grew, 성장했기 때문에 성장함에 따라 다 좋아. 성장했을 때 다 좋아. 애플은 결정했다. 결정했다에 대한 보충 설명. 뭘 결정해? 자신들만의 MP3 플레이어를 개발하는 것을 결정했다. 18번. 갑니다. 아, she kept talking. 그녀는 계속 말을 했다. 전치사 플러스 명사 for an hour. 한 시간 동안. WH는 중간에 나오면 끊는 거야. 바로 그때 I stopped her. 나는 그녀를 멈추고는 said 말했다. 나 왜 여기서 끊어? 또 다른 주어 동사. 그렇지. I had to go. 나 가야 한다고. To work. 일하러. 됐죠? 좋아. 한 번 더. She kept talking. 그녀는 계속해서 말을 했다. 아, 이건 알지? Keep ing. 계속해서 뭐뭐 하다. 몰랐으면 알아두고. Keep ing. 계속해서 뭐뭐 하다. 그녀는 계속해서 말을 했다. For an hour. 한 시간 동안. 바로 그때. I stopped her. 난 그녀를 멈추고는 and said. 말했다. 그럼 짧으면 이렇게 한 덩어리 가도 되는 거야. 주어동사 또 나왔으니까 끊는 거고. I had to go. 가야 한다고. To work. 일하러. 되죠? 마지막 두 문장 남았습니다. <clears throat> 문장 맨 앞대가리에 아까 5번 덩어리 또 올리면 돼. WH 접속사로 출발하네요. What was true? 진실이었던 것. Over 200 years ago. 200년도 전에 진실이었던 것. 전치사 플러스 명사. 그 다음 동사 떴다. 그것이 certainly, 확실히 no longer, 더 이상 뭐뭐하지 않단데 the case, 더 이상 진실이 아니다. 이건 우리 뒤에서 한 번 더 나올 겁니다. 조만간 한 번 더 나올 문장이에요. 이 문장이 이제 우리 책에서 두 번 만날 문장인데 그때 한 번 더 곧 나와. The case 자세하게 설명해 줄 건데 진실인 것, 사실인 것이란 뜻이 있어요. 한 번 더. What was true? 진실이었던 것. 근데 언제 진실이었는지 진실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으니까 시간 정보.
Over 200 years ago, 200년도 전에 진실이었던 것이 is certainly, 확실히 no longer the case, 더 이상 진실이 아니다. 마지막. <laughs> 졸지 말고. 내가 졸았니? <laughs> 간다. Long before he became president of the United States. 그냥 before만 해도 전인데 long before니까 아주 오래전. 그가 미국 대통령이 되기 아주 오래전. 됐지? Barack Obama. 이 오바마 대통령은 주어 wrote memoir, memoir를 썼습니다. 나 왜 끊었니? 그래, 준동사 떴잖아. 세 번째 덩어리. 그래서 정확히 PP인데 Called Dreams from My Father. 우리 아버지로부터의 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책 이름이네. A Story of Race and Inheritance란 책을 memoir를 썼대. 그런데 그것은 WH 나왔으니까 끄는 거야. Become a bestseller. 베스트셀러가 되었다. 됐니? 그럼 네가 여기서 memoir란 단어를 몰랐어도 어떤 쓰는 한 종류고요. 그리고 베스트셀러가 되었다는 걸 몰라. 정확히 얘기하면 서점에서 파는 책인가 보네. 되니? 자서전, 회고록 이런 거. 되니? 자, 아주 짧게 지금 Pre chapter를 한번 연습을 한번 해봤는데요. 우리 교재에서 뭐 자세하게 해석법이나 이런 것들은 다 꼼꼼하게 선생님 하나씩 다 해줄 거야. 근데 처음 시작에 이 20문장을 넣은 이유는 네 몸에 일단 끊어읽기의 DNA를 심어주기 위했던 거라고요. 잊지 말자. 영어의 모든 끊어읽기 덩어리는 지금 배웠던 딱 여섯 가지 덩어리로 다 끝나는 거야. 반복적으로 익히고 해석을 못하는 건 괜찮은데 끊어읽기는 돼야 돼요. 단어만 안다면. 알겠지? 이렇게 여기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